안녕하세요. 브랜드텔러 루나입니다. 여러분, 요즘 정말 너무 덥죠? 이 무더운 여름을 더 즐겁고 쾌적하게 보낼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이 여기 TWL 쇼룸에 모여 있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먹는 도구, 또 예쁜 전시, 기분 좋아지는 노트 등 여러분의 취향에 맞는 많은 것들을 여기에서 만나실 수 있어요. 12년 된 브랜드 TWL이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지금 함께 만나러 가보실까요? 네, 그래서 TWL의 두 대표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TWL을 운영하고 있는 김희선이라고 합니다.
네, 함께 운영하고 있는 길우경입니다.
TWL이 Things We Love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두 분의 완전 취향을 모아놓은 걸로 이제 시작을 했죠. 약간 수집으로. 지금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살림과 많이 연관이 돼 있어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게 살림살이를 좀 이렇게 모으게 되셨는지가 좀 궁금해요.
취향의 모임이긴 한데 조금 더 직접적으로는 사실 필요의 모임이었던 것 같아요. 가장 저희가 그 당시에 좀 관심이 있었던 게 뭐 해먹고 즐겁게 지낼까라는 고민이 이어서 좀 살림살이에 관심을 갖게 된 것 같습니다.
그게 약간 충만하고 충실한 하루를 살고 싶다라는 걸로 시작을 하셨다고 하셔서, 그러면은 대표님한테 그런 충만한 하루는 뭔가 내가 이렇게 잘 차린 식사를 한번 하고 뭐 약간 되게 그런 거에서 비롯되나요?
그러니까 사실 집안일이라는 게 이거를 그냥 이렇게 주어진 과제다라고 생각하면 굉장히 피곤하고 보람도 없고 지겨운 일인데 재미있게 내가 어느 부분에 좀 애정을 가지고 정성을 들이다 보면 또 굉장히 재미있고 그만큼 보람찬 일이고, 그게 뭐 맛으로 돌아오든 뭐 어떤 좋은 환경으로 돌아오든 또 보답을 해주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하루에 30분이라도 1시간이라도 그렇게 보내려고 노력하는 편이긴 해요. 그 뭐 배달 음식을 시켜 먹더라도 저희는 그 신분 세탁이라고 하는데 <laughs> 네, 그래도 그냥 그 일회용 용기채로 먹는 거랑 또 제대로 된 그릇에 조금 이렇게 덜어서 먹는 거랑 또 너무 다르더라고요.
<laughs> 예쁜 그릇에 담아서. 맞아요.
네.
근데 이제 요즘에 이런 뭐랄까 좋은 그릇이나 좋은 주방용품이나 이런 건 정말 많잖아요, 시중에. 좀 그 안에서 좀 우리 이거는 정말 TW만의 어떤 포인트라고 할 만한 좀 그런 게 있나요?
이거를 옛날부터 많이 생각을 했는데 정말 내가 좋다라고 느끼는 게 1번이에요. 난 이거 너무 좋다? 이거 써보니까 또 좋다? 근데 그렇게 해서 이제 만드시는 분들이나 그 브랜드를 우리가 만나보면은 무언가 자기를 막 내세우지 않고 그냥 꾸준하게 그거를 그냥 진실된 마음으로 오랫동안 만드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저희 샵에 파는 물건을 만드는 사람들 중에 되게 많으시다라는 게 저희가 좀 몇 년, 한 10년 동안 이거 하면서 발견한 어떤 특징 같은 거, 좀 재밌는?
TWL도 약간 그렇잖아요. 근데 약간 진정성 있게 오래 묵묵하게 이렇게 우리의 것들을 보여주는
그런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저희가.
근데 저희 지금 이제 여기에 촬영하고 있는 장소가 올해 봄에 오픈했죠. 네, 이제 쇼룸을 원래는 핸들위드케어라는 작은 한남동의 가게랑 그다음에 또 대학로에 좀 큰 평수의 TWL이 있었는데 지금 이태원에 4층짜리 이제 루프탑까지 있는 이제 쇼룸을 오픈하셨는데 층별 또 어떤 다른 아이덴티티가 있는지.
보통은 뭐 그냥 카테고리별로 이렇게 네, 많이 나누는데 그때 이제 저희가 우리 물건들의 분류의 기준은 무엇인가를 생각하다가 발견한 게 이제 시간이었어요.
네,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1층은 가장 또 접근성이 좋은 곳이고 가장 먼저 만나는 곳이다 보니까 계속해서 변화할 수 있는 좀 seasonal한 것들, seasonal gift 개념으로 이제 구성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 2층은 저희가 그 핸들위드케어에서 선보이고자 했었던 그런 공예인데 사실 그 공예가 지향하는 지점은 사실 timeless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또 공예죠. 약간 반대되네요. 1층이랑.
네, 두 가지가 조금 대비되는 그런 공간이고 지금 저희가 있는 이 3층 같은 경우는 데일리, 그래서 매일 사용하는 일상의 물건들이라는 주제이고 마지막 4층은 예전에 그 핸들위드케어의 전시 기능을 담당하는 공간인데 사실 전시는 너무나 그 현재잖아요. 현재 서울에서 한국에서 우리가 주목하고 있는 것들, 그래서 그런 now라는 그런 개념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아예 공간이 나뉘면서 더 잘 보일 것 같아요. 여기서 어떤 것들을 소개하고 있는지.
처음에 이렇게 옮기고 나서 또 오신 분들이 제일 많이 하는 말씀이 이렇게 많은 물건이 있는지 몰랐다.
<laughs> 그쵸.
<laughs> 네, 잘 보인다. 이런 얘기 많이 하시죠.
맞아요. 확실히 접근성은 더 좋아졌을 것 같아요.
어느 곳에 계신 분이든 그래도 비교적 쉽게 오실 수 있고 또 이제 오고 나면은 뭐 이 지역만의 조금 재미있는 어떤 특색들이 있어가지고 되게 다양한 문화가 혼재되어 있다라던가 하는 부분들을 좋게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사실 어렵지 않게 지역에 대해서는 좀 이미 친숙함과 호감을 가지고 선정했던 것 같아요.
저희가 계속 대로변에만 있다가 이제 여기가 네, 골목에다가 사실 언덕이 있어서 처음에 저희도 그 부분에 대해서 한 달 정도 막 그 고객 빙의해가지고 막 오는 것도 한번 시뮬레이션 해보고 그거를 진짜 고민을 많이 했는데 사실은 오시는 그 사람의 수는 많아졌어요.
맞아요. 완전 골목이에요, 지금. <laughs> 네.
더. 그래서 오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헥헥거리면서 온 것을 후회하지 않도록 <laughs> 잘 해드려야 되겠다.
또 그렇게 온 만큼 또 이제 온 김에 구매도 또 이렇게 확 해가시고, 그죠?
네. 네. 온 것을 후회하지 않도록.
내가 여기까지 왔는데 뭐 하나는 사야지.
네. 이렇게 왔는데.
예전에 저희 인터뷰 했었지만 되게 인상 깊었던 게 그냥 그릇이나 이런 걸 그냥 판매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어떻게 사용을 하고 얘네가 어떻게 이제 aging이 되는지도 같이 이제 경험하고 싶어서 이제 쇼룸에서 쿠킹 클래스라든지 이런 걸 같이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다라고 하셨는데 워크숍들이 어떤 것들이 이제 이행이 되고 있는지.
가장 최근에 했던 이벤트는 서촌에 있는 두오모라는 식당 아시죠?
<gasps> 거기 너무 맛있죠.
네. 허인 셰프님이랑 그리고 옥인다실의 이진 대표님 두 분을 모시고 함께 차의 시간이라는 이제 행사를 했었어요. 그래서 차랑 음식을 페어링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었고, 또 그전에는 뭐 예를 들어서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버미클럽을 사용하는 뭐 차례 워크숍 같은 것들을 네, 진행했습니다.
네, 맞아요. 솥밥 이런 것들. 궁금한 게 그럼 그렇게 하고 나면 관련 제품의 매출이 오르나요?
아무래도 영향이 있죠.
네.
그래요?
네.
저희는 이 제품을 뭐 판매가 1차적인 목표이긴 하지만 정말 좋다고 생각하고 저희도 좀 즐겁게 사용하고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사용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고 싶고 또 그 경험을 좀 나누고 싶다라는 약간 그런 사심에서 기획하는 경우가 되게 많고요. 또 다른 사심의 한 축은 사실 저희도 이제 일에 쫓기다 보니까 그 외부에서 하는 워크숍이나 클래스 같은 걸 많이 못 가요.
내가 못 가니까 그냥 내가 열어야지.
네. 네, 선생님들이 오시고 저희들 옆에서 이렇게 어깨 너머 보면은 너무 좋더라고요.
네. 그 대학로에서 사실 좋았던 거는 그 주차장에서 하셨던 그 춘우장, 만추장, 그러니까 봄, 가을에 했던 마켓이 어떻게 보면은 TWL의 약간 시그니처 마켓이었는데 이제 그거를 코로나 때도 많은 분들이 막 기다려주시고 언제 하냐. 그런데 여기는 주차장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이 좀 아쉬워할 것 같은데.
그 같은 형태로 다시 여기서 여는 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서 이제 새로운 형태의 어떤 걸 할 수 있을까 좀 고민을 하는 단계고, 다행히 작년 연말에 저희가 문화역 서울 284에서 비밀의 성탄역이라는 마켓 행사를 했었는데 이제 그게 반응이 되게 좋아서 네.
어마어마하게 컸죠. <laughs>
<laughs> 올해도 이제 한 번 더 그 행사를 12월에 진행하기로 했어요.
올해도 그럼 비슷한 라인업으로 되나요?
라인업은 조금 바뀔 수 있을 것 같고, 그냥 어쨌든 이것 또한 저희가 크리스마스를 진심으로 즐기기 위해서 어떤 것들이 필요할까 이제 이런 이야기로 시작하는 행사여서 좀 재밌는 크리스마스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어요.
무조건 소비만이 메인이 아니고 그런 여러 가지 이제 경험 현장에서.
맞아요. 네.
그럼 지금 만드시는 콘텐츠가 주로 어떤 것들이 있어요? 약간 article 많이 만드시잖아요.
저널이라는 코너가 있고 이제 저널에 발행하면서 뉴스레터로도 같이 이제 보내드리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그냥 1 년에 4번 정도 조금 공들여서 작성한 그 콘텐츠들을 발행을 하고 있고, 그 외에는 이제 좀 월 1회 정도 이제 그 고객 혜택에 대한 그런 내용들도 있고, 또 저희가 뭐 사랑하는 브랜드나 뭐 작가님이나 제품에 대해서 조금 심도 있게 다루는 그런 코너들도 가지고 있어요.
그 유리병이었나요? 화병이었나? 하여간 그거 닦는 법이 조회수가 되게 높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역시 이런 일상용품에 대한 팁을 많이 궁금해하는 것 같은데 그런 콘텐츠를 많이 만드시진 않잖아요. 또 주로 약간 어떤 이야기를 전달하는 것들을 하시는데 어떤 약간 기조로 콘텐츠를 이제 만들려고 하시는지도 궁금해요.
사람끼리도 일단은 좀 알아야 되잖아요, 그 사람에 대해서. 그래서 그런 이제 이 물건에 담겨 있는 이야기 같은 것들을 잘 전달을 해드리고 싶다? 그게 이제 가장 밑에 깔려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이야기라는 게 뭐 그 브랜드의 소개인 경우도 있고, 어떻게 사용하세요 이런 팁인 경우도 있고, 네, 이런 기회에 구입하시면 좋습니다, 뭐 이런 접근일 때도 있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같은 건물에 있긴 하지만 그 TWL이랑 핸들위드케어는 조금 자아도 조금 다르고 역할도 좀 달라서, 핸들위드케어는 기본적으로 이제 거의 매달 전시가 있다 보니까 그 전시 소식을 알려드리는 그 레터를 이제 발행을 하고 있고, 아마 이제 그 레터의 발행은 조금 더 정교하게 될 것 같아요, 앞으로.
다르죠. 앞으로.
네. 그리고 이제 TWL은 그것보다는 조금 더 자주 빈번하게 여러 소식을 전한다 정도 의미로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아까 인스타에 올릴 콘텐츠가 넘치는데 <laughs> 그것도 다 못 올리고 있다고 하시는데 어떻게 보면은 그거를 더 풀어낼 수 있는 게 뉴스레터겠어요.
맞아요.
되게 친근한 느낌의 뉴스레터보다는 약간은 좀 사무적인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친근한데 이렇게 막 사람이 네네네네.
조심스럽죠, 너무.
그게 TWL의 특징이에요.
네.
<laughs>
<laughs> 사람으로 치면 어떤 그 인격? <laughs>
아, 뭔가 되게 다정한데 이렇게 선뜻 이렇게 막 야!
맞아요. 쉽지는 않은 사람.
하기는 네.
아이고 <laughs> 확실하게.
<laughs> 되게 취향 좋은 내향인.
그렇지만 좀 다정한.
네, 맞아요. 근데 VIP를 위한 레터가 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
어떤 내용이?
아직 못 받아보셨나 봐요.
맞아. 오늘 그릇을 조금 사고. <laughs>
일단은 저희도 그렇게 꾸준히 그렇게 조용히 꾸준히 찾아주시는 분들이다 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 조금 실질적인 혜택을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뭐 기본적으로는 이제 매달 발행되는 뭐 쿠폰이라던가 뭐 어떤 신제품에 대한 소식을 가장 먼저 알려드린다던가 행사에 뭐 초대를 드린다던가, 네, 이런 것들이어가지고. 근데 또 그런 혜택이 있다는 것도 저희도 만들어 놓고 그닥 막 이렇게 일파만파 알리지는 않거든요. 조용히 운영을 하다가 네, 맞아요.
막 VIP가 되세요! 막 이런 건 또 아니죠.
그래서
<laughs>
그런 말을 못해요. <laughs> 조심스러워서.
아, 너무 조심스러워.
그래서 이제 올해부터는 조금 이 부분 그래도 적극적으로 이런 혜택이 있으니까 꼭 챙기셔라, 알려드리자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그거를 레터 형식으로 발행하고 있어요. 저희도 오픈율을 보니까 그 VIP 혜택에 관한 것도 한 40-50% 정도까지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아무래도 원래 진작에 있었어야 된다. <laughs>
우리가 당신을 알아보고 있다라는 느낌으로 접근하는 거 되게 저는 솔직히 제가 VIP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할 수 있겠죠.
앞으로는 조금 더 그런 것들 만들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코스트코가 되게 재밌는 게 코스트코의 대부분의 그 영업 마진, 영업 수익은 회원들이 지불하는 회원권 비용, 유료 회원 비용에서 나온다고 해요.
네. 아, 실제 구매보다?
네, 그러니까 사실은 거기는 다 100% 유료잖아요. 유료 회원제잖아요.
네.
그래서 일단 회원이 되시고 나면은 그분들한테는 별로 마진을 안 붙이는 거예요. 코스트코 입장에서는.
아,
마치 무슨 거대한 공동구매 시스템인 거예요.
그러게요.
코스트코라는 거는. 너무 저희도 예전부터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 근데 거기는 이제 조금 더 매스하게 하는 거고 저희는 되게 작은 단위로 그걸 쪼개가지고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런 이야기를 조금 주고받을 수 있는, 연락을 취할 수 있는 툴로 어쨌든 이메일이라는 것들이 가지는 유용성이 되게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모델들을 한번 작게라도 테스트해보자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 회원들의 그 금액을 모아서 이분들만을 위한 뭔가를 제공을 하는 거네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메일이 아니면은 이제는 모든 약간 목소리가 이렇게 흩어지는 것 같아요. 너무 많으니까 인스타그램은 당연히 이제 그렇고 뭐 유튜브나 이런 것도 그냥 이렇게 <laughs> 다른 허공에다가 이제 외치고 제발 들어줘! 그러니까 이런데 직접 문을 두드려야 되는 시대더라고요.
맞아요. 사실 거의 문을 두드리는 정도가 아니라 문을 열고 들어가서 거실에 앉는 정도잖아요.
<laughs> 아, 맞아요.
뉴스레터라는 거는.
맞아요.
근데 좀 이게 어쨌든 뉴스레터는 잘 정리된 내용을 가지고 들어가서 앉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또 이게 그냥 무작위로 발송되는 게 아니라 이제 구독을 하신 분들한테 전달하는 거니까 읽어줄 거라는 어쨌든 서로의 약속이 조금 전제가 돼 있는 상황이다 보니 그 방식을 이제 도구로 사용하는 게 가장 적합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 뉴스레터를 그렇게 활용할 수 있다는 게 스티비가 좋아하겠군. <laughs> 20년 뒤에도 더 또 좋은 곳에서 TWL 만날 수 있기를. 네. 너무 뭉클할 것 같아요. 그때도 또 이렇게 카메라 앞에 그때는 제가 공중파로 초대드릴게요. 막 이래.
네. 알겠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네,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TWL 뉴스레터랑 핸들위드케어 뉴스레터가 별개인가요?
별개입니다. 네.
아, 그러면 둘 다 보려면 양쪽을 구독을 해야 되네요. 그럼 각각 어떻게 구독을 할 수 있나요?
TWL은 아주 어렵지 않게 회원가입을 하실 수가 있어요. 간단하게 뭐 소셜 로그인 정도 사용하셔가지고 한 3초 정도 걸리는 <laughs> 네, 회원가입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뉴스레터 보내드리고요, 자동으로.
<laughs> 네.
그리고 핸들위드케어는 웹사이트에 접속을 하셔서 전시 전체 목록 보기 페이지에서 가장 하단으로 이동하시면은 새로운 전시 소식 구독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독해 주시면은 저희가 항상 그 새로운 전시가 있을 때 미리 알림을 드리고 있습니다. 많이 구독해 주세요.
아유, 구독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